유일한 낙은 모임에서 한 잔하는 시간. 친구가 자리를 마련했다는데 극구 거절했지만 바로 합석. 몇 마디를 나눠본 둘은 순식간에 불이 붙었습니다. 따로 데이트하는 줄 알았는데 나중을 기약하는 앨리스. 어장인지 뭔지 감이 안 잡히고. 상심한 닉은 술을 퍼마셨죠 숙취에 고통받으며 겨우 학회에 참석한 닉은 잠시 쉴 곳을 찾는데요 친절하지만 칠칠 맞은 연구원 그리고 발생한 기계 오작동 아무데서나 눈을 붙인 그 순간 건물엔 비상사태가 벌어집니다 요원들이 소집될 만큼 큰 사건. 건물이 숭숭 뚫린 것 마냥 이상하게 보였는데요. 건물이 파괴된 게 아니라 안 보이게 된 거였죠. 숙면을 때린 닉은 이제야 상황을 파악합니다. 그는 투명해진 거였죠. 요원들도 알아챈 투명인간의 탄생. 일단 그를 데려가는데 불안합니다. 의도가 불순해 보이는 요원들의 태도 어서 도망쳐야겠습니다 투명해진 걸 깜빡한 닉 취객을 이용해, 택시를 타기로 했죠. 사실 사심 섞인 꿍꿍이가 있었던 젠킨스 요원 뭔가 광기가 엿보입니다 집에 도착한 닉은 일단 상황 파악을 하는데요 역시 못 믿을 정부놈들 오스 다음날 일단 회사엔 아프다고 말해놓는 닉. Just, uh, 반했던 그녀의 연락에 이어 요원들의 수사망이 좁혀옵니다. <뭐라> 다행히 먼저 빠져나오긴 했는데요. 뜻밖의 그래피티에 이은 숨막히는 도주. 눈치 백단 젠킨스는 그를 알아챘죠. 이룰 거다 이룬 아저씨라 그런가 상황을 즐길 수 없는 닉. 연구소 박사를 찾아갑니다. 사정을 말해보는데요. 역시나 추격해온 요원들. 공원에서 바지를 내리는 만행을 저지르며 탈출에 성공합니다. 당연히 약속은 펑크. 주변에 사람이 없는지라 뒷조사는 수월했죠. 모두에게 취항받는 남자 할로웨이. 썸녀와의 뜨밤을 보내려던 그때. 중요한 게 투명이라니. 는 꿈이었고 그도 역공에 들어갑니다. 그들의 본거지로 잠입하는 거였죠. 정말 스파이 활동엔 최적화된 인물입니다. 그러다 그들이 복귀하고 어느덧 야근에 돌입한 젠킨스 요원. 기지개를 켜던 그때 굉장한 사풀 능력의 젠킨스. 대화를 해도 답이 안 나오자 초강수를 두는데요. 다행히 도망쳐 나오게 됐습니다. 저들을 피해 찾은 곳은 바로 해변가 친구의 별장, 몸과 마음을 다잡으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놀러와 버린 별장주인 친구 흔적을 지울 새가 없었죠 <목소리> 잠 적해 버린 그의소 문은 역시, 안좋게 돌고 있었 고, 썸 녀의 방에 갇혀 버린 딕거참중 아, 요한 순간 에 찾아온 남자 유부 남이 수작 을 부리 는 중인 건데요. 선을 넘고 바로 응징을 가해줍니다 여주 입장에서는 소름 돋겠지만 아무튼 사랑에 빠졌다는 주인공 근처로 거처를 옮긴 투명 변태인간은 그녀를 따로 불러내는데요. 그녀에게는 정체를 드러내고 싶었습니다. 걱정해주는 착한 그녀와 투명한 속살을 드러내는 남자 는 결국 기절 엔딩 아무튼 그렇게 교감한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데요 음식도 몰래 싸다주는 착한 그녀 방에서 몰래 사랑을 속삭였죠 그리고 혼자 사실은 둘이 남아있겠다는 앨리스. 다음날 정체는 들켜버리고 말았고, 요원들도 알아채게 됐죠. 그것도 모른 채 데이트를 즐기는 요 커플. 이런 와중에도 사랑이 싹트는 걸 보니 이 남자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 싶던 그때. 헬기 추격조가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빠져나갈 수 있었고 바로 기차표를 끄는 두 사람. God, 촉촉히 몸과 마음이 적셔진 결과 벽난로를 불태우게 됐죠. Boy, 그렇게 장거리 도피를 시작하는 둘 Computer, can... 나름의 계획도 세우는데요. 어느새 뒤쫓아온 요원들 열감지 센서는 피할 수 없었던 그는 강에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반격을 준비한 닉 그들의 만행과 자신의 정체를 담은 비디오를 뿌리겠다는 협박이었죠 네, 알겠습니다 그녀를 택시에 태워보내고 like agreed, 자신이 자수한다는건데 잡고보니 그자는 닉의 친구 진짜는 택시쪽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추격과 재발한 노출증 젠킨스와의 추격전 끝에 건물 옥상에 올라서게 됐습니다 기관의 뜻과는 상관없이 투명 인간에 집착하는 젠킨스 궁지에 몰린 닉은 함정을 받고 걸려든 요원의 끔찍한 최후 그렇게 둘은 한적한 곳에서 여유롭게 살았다고 합니다. 이세도 가졌네요. 근데 혹시 아기도? 1992년작 투명인간의 사랑이었습니다. 제목대로 아주 감성 넘치는 이야기였는데요. 오늘 영화의 감독은 호러 영화의 거장, 존 카펜터입니다. 그의 작품들 중 의외의 달달함을 뽐내는 영화였는데, 흥행에는 그닥 성공하지 못했죠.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투명인간이라는 획기적인 소재를 가지고 너무 밍밍하게 이야기가 구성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보통 투명이 된다 치면 무궁무진한 상상력을 발휘하게 되죠. 뭐, 야식구리한 일을 벌인다거나 아주 심각한 범죄를 벌인다거나 하는 자극적 스토리를 기대하게 됩니다. 작품에 예를 들면 2000년작 할로우맨이나 2020년작 인비저블맨 같은 폭력적인 버전이 있겠고 또한 오후 투명인간 같은 뭐 물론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만 아무튼 이러한 이야기에 비해 너무나 밍숭맹숭한 이야기였던 오늘의 투명인간 닉 할로웨이 부족할 것 없는 증권가의 싱글남이라 그랬던 걸까 오히려 진정한 사랑에 눈을 뜨게 되고 그녀와 사랑의 도피를 하는 아름다운 결말이었죠. 하지만 이런 시나리오는 애초에 의도된 거였습니다. 투명인간이란 소재로 한 남자의 진정한 외로움을 표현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다는데요. 돈이나 많이 벌 뿐이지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사람도 없는 보이긴 보이지만 투명인간 같은 주인공이었죠. 이 영화는 1987년 동명의 소설이 원작입니다. 이 소설의 내용 또한 갑자기 투명인간이 됐지만 욕망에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닌 그가 투명인간으로서 어떻게 살아가기 위해 처신해야 하는지를 묘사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나저나 존 카펜터 감독은 이 영화를 자신의 작품 중 가장 싫어한다고 말했는데요. 거대 제작사의 과도한 간섭이 큰 이유였습니다. 역시나 제작사는 영화. 촬영 최대의 빌런인 것 같죠 그리고 배우들과의 트러블이 많았는데 주연 닉 할로웨이 역의 최비 체이스가 문제였습니다 영화 촬영 내내 감독과 대립각을 보이고 특수효과가 많은 영화인데 자꾸 분장을 벗어버리거나 지워버리는 등 아주 비협조적인 태도를 일관했다는 거였죠 이건 여주인공 앨리스 역의 대릴 한나도 별반 다르지 않았다는데요 감독님이 얼마나 고통받으셨는지 이 고충을 다른 배우에게 털어놓으며 해소했다고 합니다 그가 바로 젠킨스 요원 역의 샘 닐이었고 이렇게 위안을 받았던 그와는 훗날 매드니스라는 작품을 함께 찍기도 했습니다. 여주인공 데릴 한나는 스플래시에서 이나 아가시 역할로도 유명했고, 킬빌에서 애꾸는 킬러도 임팩트가 강했죠. 존 카펜터 감독님이 극 중에 잠깐 출연하기도 했는데, 바로 헬기 조종사 역할이었습니다. 마지막엔 스위스 한적한 설산에 자리를 잡은 주인공 커플. 앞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지와 더불어 태어날 아이는 과연 투명 인간일지, 아니면 엄마를 닮아 불투명일지, 아니면 반반 닮아 반투명일지 궁금해지는 결말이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주는 공포영화입니다. 안녕!